안녕하세요. 농구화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한번 해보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간단한 레포트를 한번 리뷰하면서 시범 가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레포트는 이베스트 투자증권의 이왕진 연구원께서 이제 쓰신 건데 제가 그거를 그냥 정리하는 식으로 해서 간단하게, 이거 뭐 저작권에 걸리진 않겠죠? <laughs> 7월 달에 글로벌 스마트폰 판매량은 총 1억 1,800만 대가 팔렸습니다. 작년 대비 7.2% 역신장한 걸로 되어 있고요. 중국에서 이제 3,200만 대 이상 팔렸는데 10.6% 역신장, 미국은 1,000만 대 이상 팔렸지만 15.3% 역신장, 인도는 1,378만 대가 팔렸는데 여기는 이제 3.7% 성장을 했네요. 그 다음 기타 지역에서 6천만 대 이상이 팔렸고 5.9% 작년 대비 역신장했습니다. 그래서 그 도표로서 이제 나타낸 건데, 요게 이 흰색 회색 그래프가 이제 총 판매량입니다. 요 파란색은 이제 성장률이고요. 성장률은 마이너스대에 있는데 보통 이제 한 달에 1억 2천만 대 그 수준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그래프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7월 달에 글로벌 점유율을 보면 삼성전자가 22% 1위고 그 다음에 화웨이가 16%로서 2위, 애플이 9%로 3위, 그 다음에 중국의 3사가 27%로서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작년 대비 그 3% 이상 그 마켓 쉐어가 올라갔고 지난달 대비도 1.7% 이상 올라간 걸로 되어 있네요. 중국에서 7월 판매량은 3,200만 대가 팔렸고, 그 다음에 중국에서의 마켓 쉐어는 중국 3사가 45.6%, 화웨이가 40% 이렇게 돼 있고, 애플이 4.4%, 삼성전자가 0.7%로 애플과 삼성전자 약세가 뚜렷이 보입니다. 중국에서도 역시 그 그래프를 보면 3,500만 대 정도가 이제 팔리는데 이 금년 들어서 좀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그 마켓 쉐어를 보면 요게 이제 파란색 요게 화웨이인데, 화웨이는 좀 중국 내에서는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미국의 제재로 다른 나라에서는 화웨이 그 성장적 비중이 떨어지는데 중국에서는 많이 밀어주는 그런 모습이고, 요 그래프는 요게 중국의 이제 3사 그래서 있고, 요게 애플인데 애플도 좀 바닥을 이제 기고 있습니다. 아마 중국에서도 애플이 아마 어떻게 미중 무역이 심해지면 격화되면 어떻게 퇴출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삼성인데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래프로서 이 애플이 점점 애플도 이제 힘을 못 받고 있다. 화웨이가 이제 비중이 커지고 있다. 이런 모습입니다. 미국에서는 총 이제 1000만 대 이상이 팔렸는데 역시 15.3% 역신장. 미국에서의 마켓 쉐어는 애플이 38.3%, 삼성전자가 27.1%, LG가 12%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도 역시 역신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총 판매량인데 1200만 대에서 이제 점점 떨어지는 모습이죠. 미국 내에서의 그 마켓 쉐어를 보면 이제 애플이 이제 1등이고 삼성이 2등인데 LG는 좀 떨어지는 추세죠. 작년에 17%였다가 이제 12%까지 좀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요것도 이제 같은 그래프인데 요게 애플, 요거가 삼성. 삼성은 20대 후반 정도의 마켓 쉐어를 차지하고 있고 LG는 20대까지 갔다가 이제 점점 떨어져 10% 초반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도는 7월 판매량이 이제 1378만 대인데 약간 증가를 하긴 했습니다. 인도의 마켓 쉐어는 중국 3사가 48%, 삼성전자가 25% 이렇게 되는데요. 인도도 이렇게 작년에 하반기 피크 때보다는 이제 좀 떨어진 상태로 그래도 좀 견조한 듯 하면서도 좀 떨어지는 이런 모습입니다. 인도는 이제 그 중국의 3사가 이렇게 많은 포션을 차지하고 50% 가까이 되는 포션을 차지하고 있고 삼성이 이제 이렇게 따라가는 이런 모습입니다. 인도에서는 이제 중국 3사가 이렇게 비중을 차지하는데 여기 애플이나 화웨이는 별로 힘을 못 쓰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번 만들어 봤는데 <laughs> 어떤지 너무 이게 말하는 게 힘드네요. 이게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